물체의 크기와 색을 구분하는 눈의 능력을 시력이라 합니다. 정답은 X입니다. 물체의 존재 및 형태를 인식하는 눈의 능력을 시력이라 합니다. 먼 곳을 볼 때 굴절력은 표준값을 가지는데 안축장이 표준보다 긴 눈을 굴절률성 원시라 합니다. 정답은 X입니다. 축성 근시라 합니다. 조절마비 굴절검사 교정 처방값은 오 디 S 플러스 사 점 영영 디옵터이고 현성 굴절검사 교정 처방값은 오 디 S 플러스 삼 점 영영 디옵터이고 시력을 얻는 가장 약한 렌즈를 S 플러스 일 점 영영 디옵터라고 할 때 절대 원시량은 S 플러스 사 점 영영 디옵터입니다. 정답은 X입니다. 최소 S 플러스 일 점 영영 디옵터를 써야만 하므로 절대 원시량은 S 플러스 일 점 영영 디옵터입니다. 물체의 움직임과 거리를 판단하는 눈의 능력을 시력이라 합니다. 정답은 X입니다. 물체의 존재 및 형태를 인식하는 눈의 능력을 시력이라 합니다. 물체의 형태나 색을 구분하는 눈의 능력을 시력이라 합니다. 정답은 X입니다. 물체의 존재 및 형태를 인식하는 눈의 능력을 시력이라 합니다.
망막의 중심에 초점을 맺을 때를 시력이라 합니다. 정답은 X입니다. 물체의 존재 및 형태를 인식하는 눈의 능력을 시력이라 합니다. 물체의 움직임과 거리를 판단하는 눈의 능력을 시력이라 합니다. 정답은 X입니다. 물체의 존재 및 형태를 인식하는 눈의 능력을 시력이라 합니다. 물체의 존재 및 거리를 인식하는 눈의 능력을 시력이라 합니다. 정답은 X입니다. 물체의 존재 및 형태를 인식하는 눈의 능력을 시력이라 합니다. 물체의 크기와 색을 구분하는 눈의 능력을 시력이라 합니다. 정답은 X입니다. 물체의 존재 및 형태를 인식하는 눈의 능력을 시력이라 합니다. 먼 곳을 볼 때 굴절력은 표준값을 가지는데 안축장이 표준보다 긴 눈을 굴절률성 원시라 합니다. 정답은 X입니다. 축성 근시라 합니다. 물체의 움직임과 거리를 판단하는 눈의 능력을 시력이라 합니다. 정답은 X입니다. 물체의 존재 및 형태를 인식하는 눈의 능력을 시력이라 합니다.